안녕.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빰빰빰 빰빰빰빰. 우! 아구 잘해. 빰빰. 아구 두구두구두구두구. 아구 잘해. 아구 잘해. 와, 우와, 우리 집 진짜 잘한다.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 아구 잘해. 아구 잘해. 어. <laughs> 재밌어요? 희진아, 그러면 요거 당근 좀 씻어주세요. 당근 여기다 씻어주세요. 이렇게. 음, 재밌다요. 신아, 엄마 오이 좀 씻어주세요. <laughs> 아구 잘해, 설거지. 아구 잘한다.
우유. 어, 그, 그요, 우유.
음.
자, 포도. 포도 어디 있지? 포도, 이거? 음, 포도. 어, 아닌데? <laughs> 포도? 어, 그렇지.
어. <laughs> 우와, 어떻게 먹는 거야?
포도 맞췄지. 음, 어. 자, 그러면은 사과 어디지?
음.
사과? 사과? 사과 어딨지? 여기 이제 다 보자. 사과 어디야? 사과? 사과? 사과. 효신이가 먹는 사과. 어, 그렇지.
우와.
자, 그러면은 바나나. 바나나. <laughs> 너 갑자기 동영상 찍으니까 모르냐?
희진아, 노란 색깔 바나나. 길고 노란 색깔 바나나.
바나나 있잖아, 바나나. 바나나 뭐지? 오, 그렇지.
우와.
어.
여기다가 어떻게 하지? 자동차 굴려보세요. 어, 자. 우와. 자. 우와. 우와. 꼭꼭 숨어라. 어디 어디 숨었나. 찾았다. 어, 여긴 누구야? 이번엔 누구를 찾을까? 곰돌이를 찾자. 꼭꼭 숨어라. 찾았다. 의자네. 의자 뒤에 숨어 있었구나. 꼭꼭 숨어라. 어디 어디 숨었나. 찾았다. 곰돌이 야옹이도 있네. 음, 그건 다람쥐도 있네. 진짜 다람쥐 어떻게 하지? 다람쥐 냠냠냠. 도토리 냠냠냠 이렇게 먹죠. 붕붕이도 있고요. 꼭 이가 공을 갖고 놀고 있네, 희진아. 공을 갖고 놀고 있어요. 블록 어딨지? 블록 여기 있다. 희진이 블록 여기 있지. 희진아, 토끼 깡총깡총이도 있네. 토끼 깡총 깡총, 토끼가 깡총. 아, 희진이 까꿍 기차 보고 싶었구나. 야옹, 야옹이 기차예요. 야옹. 달콩달콩. 희진이가 좋아하는 무슨 기차일까? 달콩달콩. 까꿍! 까꿍 기차예요, 희진이. 까꿍! 까꿍! <laughs> 까꿍! 아저씨 어떻게 하죠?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과자를 주면은 걸어봤지요. 뿅! 사자. 어, 야, 진짜 사자. 음. 어? 사랑해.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어, 희진아, 오늘 마트에서 너무 많이 샀다. 어, 어머, 뭐 이렇게 많이 샀어요, 희진아? 오늘 장을 이렇게 많이 봤어요? <gasps> 희진아, 오늘 아빠 월급날인데 아빠가 그러셨잖아. 돈을 나눠서 써야 돼요. 한꺼번에 이렇게 많이 사면 안 돼요, 희진아. 그죠? 그래요, 나눠서 써야 돼. 오늘 너무 많이 샀어요, 희진아, 장을. 장을 너무 많이 봤는데? 응. 그래. 너 그렇게 신용카드 막 긁으면 안 돼, 카드. 그거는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어디 쓰, 어디다 쓸 건데요, 이거는요? 응? 네, 당근. 아, 양념할 때 쓰는 거예요, 희진아? 양념. 희진아, 이거 국 끓이는데 간이 좀 안 맞은 것 같은데 간 좀 맞춰주세요. 네. 어머, 어, 그렇게 했어요. 음, 마셔, 먹어봐봐요. 음, 아, 좀 더 해야겠다, 희진아, 간을. 음, 좀 더 간 해주세요, 여기다가. 음, 그 감자국이에요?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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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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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어, 뜨거워. 네, 자, 언박싱을 시작하겠습니다. 언박싱 시작해주세요.
희진이, 희진이랜드님, 희진이랜드님 오세요. 열어드릴게요. 자, 열어드렸습니다. 네, 열어드릴게요. <laughs> 어, 희진이가 안 보이네? 어, 이렇게 안 보이네. 까꾸. 희진이가 안 보이네? 어? 까꾸. 어? 희진이가 안 보여. 까꾸. 어, 희진이가 안 보이네. 까꾸. 희진아, 김희진 어딨어요? 까꾸 여기 있네. 엄마가 막 뭐 만들어, 희진아?
나다.
응, 난 나 바나나. 근데 이게 뭐죠? 바나나. 이거예요? 어, 이거요. 이십, 이거 갖고 왔어요? 어, 자, 보여주세요. 옳지. 리본. <laughs> 이거 리본. 봐봐봐. 보여줘봐, 저기 이렇게. 카메라에 보여줘봐, 리본. 이거, 리본을 보여줘야지. <laughs> 아니, 차량을 보여줄 거야?
엄마.
아빠!
아빠.
냐냐!
나나.
오, 악수 좀 해주세요. 자, 반갑습니다. 엄마 뽀뽀도 해줘야지, 악수하면. 자, 반갑습니다. <laughs>
음, 아이스크림 트럭. 어, 마들기 아이스크림 있죠? 이거 뭐지? 스쿨버스네, 신호등 있어, 신호등. 신호등을 보고 건넌다고 했죠? 그래요. 초록불로 바뀌면 희진이가 엄마랑 어떻게? 손잡고, 손잡고 건너목을 건너자, 이렇게. 그죠? 음, 그래요. 이거 뭐지? 우와, 이건 흰색.
아저씨다. 그죠? 컨테이너 화물을 실을 수 있는 트럭 아저씨예요.
어, 응, 코, 코 풀고 오라고 알았어.
우와.
<laughs> 아유, 진짜. 코 풀고, 응, 알았어. 코 풀고 올게. 아우, 진짜. 아우, <laughs> 말은 나는 알았어. 풀고 올게. 아유, 거기 가서, 네, 코다 해.
자, 사랑해요, 하트.
아우, 진짜.
그럼 별이잖아, 이진아. 같은 색깔, 요 색깔 똑같은 거 어딨지, 여기? 거기 있네. 우와! 오, 잡자. 우와. <laughs> 어, 희진아, 그렇게 하니까 너무 힘들지? 응, 너무 힘들지. 여기다가 이렇게 두면 되잖아. 음, 됐다. 음, 이번에는 조개 해주세요, 조개. 엄마 조개 잡아주세요, 조개. 어, 그게 조개. 조개 잡아주세요. 음, 나무. 멍멍이 어디 갔어요? 멍멍이? 음, 멍멍. 이건 뭐예요? 오리? 어, 오리 깨깨기예요.
여기로 빼주세요. 여기로 빼줘, 여기로. 여기로? 우와. 잘한다, 이진이. 우와. 우와, 우와. 잘한다, 우리 이진이가 이제 바느질은 되게.
여기 붙여줘요. 자, 들어가세요, 이제 희진이. 들어가세요. 우와, 파란색 커튼이랑 초록색 커튼이 생겼네. 자, 이거는 노란색, 이진이가 좋아하는 노란색. <laughs> 노란색도 붙여줘요?
어, 빨간색. 빨간색 뭐가 있지? 맛있는 사과도 있고, 토마토도 있고, 딸기도 있고, 노란색, 노란색은 바나나, 참외도 있고, 레몬도 있고, 빨간색, 초록색. 어, 초록색이 구멍 나 있네. 어, 구멍 나 있네. 좀 봐봐봐. 응, 구멍을 봐봐봐. 안에 봐봐봐. 오, 다 초록색으로 보이죠, 이진아? 그죠? 어, 응, 다 초록색으로 보이죠? 우와, 신기하다. 빵빵, 띠띠, 빵빵. 어, 이진아, 이진아, 이리 와봐봐.
엄마 해?